안녕하세요. 강동선 에이비에이 연구소 소장 강동선입니다. 오늘부터 시험 문제에 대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시험 문제가 좀 많이 확장되고 있는 것 같아요. 특히 이제 큐에이비에이 나오는 시험이 초창기에 좀 개념적으로 안 그러면 범위가 좀 좁았다면요. 지금은 범위가 좀 더 확장되고 있는 추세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 어, 큐비에이나 큐에이에스피에스 자격증을 많이 가짐으로 해가지고 어, 큐에이비에이 보드에서는 시험 문제를 조금씩 어렵게 해가지고 합격률을 조금은 낮추려고 하는 경우도 생기는 것 같아요. 이거는 모든 국가시험이 다 그렇게 진행이 되거든요. 어, 그래서 오늘부터 이제 시험 문제에 대해서 제가 한 개 한 개 조금 도와드리는 어, 부분으로 이전에 올려드렸던 내용이 있지만은 지금부터는 조금 자세하게 좀 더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을 보면서 시험 준비를 하면은 다른 좋은 콘텐츠도 많고 어, 좀 잘하시는 분들이 많이 올리신 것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최근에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그걸 충분히 활용하셔도 되고요. 어, 제가 제작하는 부분은 어, 이런 부분이 자, 선생님들하고 이야기했을 때 나왔던 것 같다, 아니면 이런 부분이 이해가 잘 되지 않는다라는 부분을 조금 더 도와드릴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오늘부터 촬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핵심 개념으로 알아보는 에이비에이 시험이라고 했습니다. 주로 아마 큐에이비에이 시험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케이비에이, 에이비에이에스 이 부분도 뭐 혼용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에이비에이가 큰 맥락에서는 비슷하거든요. 그리고 제가 예전에 쳤던 비씨비에이 시험하고도 결이 좀 많이 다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기술 예측 통제 이 부분으로 가장 먼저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저희가 어, 내용을 펼치다 보면은 과학, 응용행동 분석은 과학이라는 말을 많이 하는데요. 어, 모든 이제 우리가 현상에 일어나는 것은 과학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응용행동 분석은 사회적으로 의미 있는 행동들을 이제 과학적으로 연구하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기술 예측 통제라는 말을 많이 쓰게 됩니다. 그러면 이 용어들이 무엇을 뜻하는지, 그리고 이걸 알아야 체계적인 과학적 접근이 가능하다, 이런 부분이겠죠. 왜 가장 앞에 나왔을까? 어찌 보면 응용행동 분석을 이해하기 위해서, 과학적인 접근이라는 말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기술이라는 말, 예측이라는 말, 통제라는 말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넘어가야 다음 이제 에이비에이의 역사나 에이비에이 여러가지 설계법들, 뭐 행동 중재와 관련된 부-, 부분들까지 다 이렇게, 어, 기초가 되어서 이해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문제도 한 번씩 나오고 있거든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기술 예측 통제의 개념에 대해서 이해를 할 겁니다. 그리고 나서 시험 문제로 이제 한 번 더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기술 예측 통제 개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사용하는 개념은요, 어, 주로 이제 이 판, 응용행동 분석 이 판에 나온 내용입니다. 최근에 삼 판도 나오기도 했었고요. 뭐 가격이 많이 올라갔더라고요. 근데 이 판하고 비교를 해보니까 내용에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았어요. 또 최근에 이제 홍준표 교수님이 쓴 이제 응용행동 분석 노란 책 있죠. 자, 그 부분하고, 그리고 응용행동 분석이라고 해서 이성봉 교수님, 어, 제가 어떤 분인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그쪽에 쓴 책 가지고 많이 공부를 하시더라고요. 어, 큐에이비에이 공부할 때는 그 부분만 공부해도 충분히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지만은, 그래도 우리가 응용행동 분석 에이비에이를 공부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어, 이 쿠퍼 책이 가장 기본이 되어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꼭 삼 판이 아니더라도 이 판도 괜찮으니까 이 부분들을 좀 가지고 공부하는 것이 개념을 이해하는데 가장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제가 가져온 개념은 주로 이 책에 있는 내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가 있는 책하고 뭐 서술된 부분이 조금 다르네 라고 하더라도 큰 결은 똑같겠죠. 하지만 이 책을 기반으로 했다는 것을 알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기술이라는 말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기술이라는 거는 이제 쓰는 거라고 생각해요. 기술이다. 우리 또 이후에 기술적이라는 말을 배우게 될 겁니다. 기술하다 이런 부분들 있잖아요. 뭐, 무엇 내용을 기술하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뭔가를 표현해내고 어, 저기 있는 걸 기술했다라는 것은 눈에 보이는 것을 뭔가 수량화시키고 수치화시키고 확인할 수 있는 걸로 만들었다라는 부분입니다. 자연현상, 뭐 행동도 있고 환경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래서 이걸 관찰을 하게 됩니다. 관찰을 하고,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여러 가지 사실들에 대한 부분들 있잖아요. 이러한 부분들을 정확하게 우리가 앞으로 과학적인 점검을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냥 그 현상을 다양한 사람들이 어 이렇게 해석하고 저렇게 해석하고 하려면은요, 처음에 기준이 있어야 돼요. 그 기준이 뭘까요? 정확하게 산출된 기술이라는 겁니다. 그게 수량이든 뭐 글자든 안 그러면 또 다른 형태의 방식이든 해서 우리가 사실적 관계를 알 수 있는 그런 기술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디에서 뽑아와서 내가 제대로 된 수치화를 시켰다. 어디에서 가져와서 먼저 분류를 이렇게 시켰다. 어떠한 내용을 내가 확인할 수 있도록 이렇게 구성을 했다라고 하면요, 이거는 기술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기술적이다라고요. 그래서 기술은 뭔가 우리가 눈에 볼 수 있도록 관찰된 내용들, 확인할 수 있는 부분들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만 한번 생각해 주세요. 그리고 이제 뒤에 나오는 예측과 통제를 보면은 조금 이제 아, 기술이 이 단계구나. 그러니까 과학적인 접근을 위해서 가장 첫 단계입니다. 이 기술이 없으면요, 예측이나 통제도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단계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기술, 예측, 통제. 그리고 낮은 단계에서 높은 단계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기술, 예측, 통제. 이렇게. 그럼 예측이 뭘까요? 두 사건 사이의 체계적인 공변성이라고 했습니다. 상관관계. 이 비슷한 개념이거든요. 공변성. 앞에 있는 사건으로 인해서 뒤에 있는 사건에 영향을 주는 것 같다. 어, 여기에 있는 자극이 될 수도 있고요. 어떤 인자가 될 수도 있고요. 이 매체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 부분이 바뀜으로 해가지고 뒤에가 일어나는 것 같아. 어, 이상하게 어, 어떤 날만 되면 철새들이 많이 와. 어떤 계절에 철새들이 많이 와. 어떤 장소에 가면 누가 많이 와. 이런 식으로 뭔가 우리가 어, 뭔가 원인과 결과에 대한 관계는 아니에요. 그런데 이럴 때 이게 많이 일어나네. 이럴 때 이게 많이 일어나네. 어떤 영향이 있나? 이런 상관관계. 상관관계의 대표적인 게 뭘까요? 우리가 분포도, 산포도 기록지 있죠. 이게 상관관계입니다. 그래서 확실하게 이게 정확하게 인과관계다, 이걸로 인해서 이게 일어났다라고 이야기는 못하지만은 그래도 이럴 때 이럴 확률이 높잖아 라는 부분입니다. 제가 늘 이야기하는 게 아니 땐 굴뚝에 연기 날까라는 부분은요, 인과관계입니다. 그런데 까마귀 날자 배 떨어진다, 오비일학 같은 경우에는 상관관계예요. 까마귀가 날 때 우연히 배가 떨어졌는데 까마귀가 난, 날 때마다 배가 떨어질까요? 그런 인과관계는 아니라는 거죠. 그런데 아니 땐 굴뚝에 연기 난다는 건 뭘까요? 꼭 뭔가를 불을 떼야 연기가 나죠. 불을 떼지 않으면 연기가 나지 않아요. 이건 완전한 인과관계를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왜 예측이라고 할까요? 살아가면서 모든 다양한 변수들을 다 알 수 없습니다. 과학적인 방법은 예측을 확인하는 단계라고 보시면 돼요. 가설이라는 예측을 해요. 이럴 거야 라는 예측을 하고 나서 왜? 이럴 때 이게 많이 일어나니까 어 저러지 않을까라고 하는데 이후에 이 과학적인 검증을 하죠. 검증을 하는 단계는 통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선은 예측은요, 하나의 예측, 말 그대로 예측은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상관관계를 밝히고 나면은 이 일어날 가능성은 더 높을 것이다 라고 우리는 알 수 있는 거죠. 아이들이 학교에 가면 뭐 힘들다, 안 그러면 아이들이 학교에 가면 어떤 도전 행동을 한다. 장애를 가지고 있다. 정서행동 장애를 가지면은 도전 행동, 이제 문제 행동이라고 합니다. 자, 그 행동을 많이 한다고 했는데 어, 보통 보니까 이제 그럴 경우가 있다라고 우리는 상관관계로 이야기할 수 있지, 장애가 도전 행동을 유발하는 이런 인과관계는 아닙니다. 학급의 구성, 선생님의 태도, 그리고 학부모의 태도, 주위의 친구들의 태도, 학교의 환경과 자리 배치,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예측은 할 수 있는 거죠. 이 학교에서 친구들이 어, 예를 들어서 장애에 대한 이해가 없거나 안 그러면 이 행동에 대한 이해가 없으면 이 행동이 더 많이 일어날 것이다. 이것도 또 하나의 원인이잖아요. 장애가 원인이 될 수도 있고 때로는 기질이 원인이 될 수도 있고요. 때로는 그게 아닌 어, 학교의 환경이 원인이 되기도 하거든요. 이런 걸로 예측을 하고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예측은 하나의 뭐 연구 결과의 인과관계는 아니지만은 상관관계를 보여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런 예측이 계속 이루어지고 반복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아, 상관관계인데 인과관계가 있겠구나라고 알 수도 있습니다. 확률을 높일 수 있다는 뜻이에요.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 통제. 통제라고 했을 때 우리가 보통 말하는 실험적 방법, 그리고 기능 분석, 기능적 관계, 이런 말들이 있거든요. 자, 그게 뭐냐면은 정확하게 인과관계다라고 할 겁니다. 그래서 행동 중재할 때 보면 기능평가라고 많이 합니다. 기능평가, 인과관계를 밝히기 위한 평가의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거든요. 원인을 밝히기 위한 왜 그럴까에 대한 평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논문을 쓰거나 우리가 실험적인 방법으로 한다라고 하면 아마 독립변인, 종속변인 이런 내용들을 들을 거예요. 이게 통제한다는 뜻입니다. 어떠한 요인이 어떠한 영향을 줬을 거야. 어떠한 요인은 뭘까요? 독립변인이 어떠한 영향을 줬을 거야. 종속되는 영향을 줬을 거야. 라는 내용입니다. 하지만 이 요인이 이 요인이 맞다라고 하면은 다른 요인이 이 요인에 영향을 준다라고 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가외 변인이라는 게 있습니다. 독립변인이 아닌 가외 변인은 뭘까요? 독립변인은 종속변인에 영향을 주는 한 가지고요. 가외 변인은 그 외의 변인들입니다. 또 다른 말로는 오염변인이라는 말도 씁니다. 그래서 이 현상이 정확하게 이 현상으로 나타나면은 이거는 우리가 기능적 관계가 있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외 변인에 의해서 이게 오염이 돼버리면은 아, 이 영향이 아니잖아 라고 우리는 확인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논문 쓸 때 이런 거 많이 할 거예요. 뭐 어떠한 방법을 썼는데 이게 학생의 뭐 학습력이나 안 그러면 언어 능력이나 아니면 뭐 자기 효능감, 자기 조절 능력을 향상시켰다라고 했는데 정말로 이 원인이야? 아닌데 얘는 학교에서 이것도 공부를 했지만은 다른 치료실도 다니고 학원도 다니고 엄마가 최근에 양육 태도도 바뀌고 친구들하고 말도 많이 늘었어. 그러면 이 방법으로 인해서 이게 정말로 늘어난 게 맞을까? 알 수 없다라는 거죠. 다른 거를 통제를 해야 되겠죠. 통제를 해야 정확한 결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험적인 방법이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게 통제예요. 어찌 보면 앞에 예측했던 부분을 조금 더 명확하게 해주는 거죠. 그래, 네가 예측한 것이 정확하게 맞는지 한 번 더 점검을 해보자. 이 과학적 이해의 수준에서는 가장 높은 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통제까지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잘 생각해 보시면요, 실제적으로 통제가 가능할까요? 우리가 실험이라는 상황으로 들어갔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그 상황에 들어갔을 때 나 제대로 통제했어. 이게 이 원인이 맞을 거야. 우리는 사람입니다. 사람을 대상으로 할 때는요, 들어가는 것 자체에서 심리적인 위축이나 또 다른 심리적인 변화, 우리가 외부에서 알 수 없는 내부적인 변화도 일어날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게 과연 통제됐을까요? 아닐 겁니다. 반응성이라는 것이 있고요. 여러 가지 우리가 잘못되면 관찰적인 오류를 범할 수도 있습니다. 예, 그런 상황은 없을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통제까지 한번 알아봤습니다. 그러면 시험 문제로 한번 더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 내용들이 시험 문제로 어떻게 나올까? 간단하게 나올 겁니다. 예시로 나올 수도 있고요. 하지만 이 개념을 정확하게 알 수, 알고 있으면 어렵지 않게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첫 번째 문제 한번 볼게요. 다음 중 가장 높은 수준의 과학적 이해는 무엇입니까? 제가 기술 통제 그리고 예측, 기술 예측 통제라 해가지고 낮은 단계에서 높은 단계라고 했죠. 기술되고 예측되고 통제되는 거라고. 그래서 여기서는 통제라는 것이 답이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가장 낮은 단계라고 하면 기술이 나오겠죠. 그렇게 나올 것이고요. 반복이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반복은요, 예측을 조금 더 정확하게 해주는 겁니다. 예측을 조금 더 정확하게 해주는 거. 우리가 한 번 일어날 때, 두 번 일어날 때, 세 번 일어날 때 반복적으로 일어나면 이게 어떻게 될까요? 측정의 기준이 되기도 하는데요. 이런 측정이 반복적으로 일어나면은 더 정확한 예측이 될 수 있고 더 정확한 가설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으로 보시면 되고요. 자, 선이라고 했습니다. 강동선의 선이라고 제가 했는데, 행동을 관찰하고 자폐증 진단, 진단을 받은 사람들이 흔히 어떤 자해 행동을 보이는지 문서화하는 연구를 수행합니다. 선은 어떤 수준의 과학적 이해가 이루어집니까? 라는 겁니다. 자해 행동을 했는데 여기에서 집중해야 되는 것은 문서화 연구입니다. 자해 행동을 먼저 관찰해서 이거에 대해서 문서화, 문서화는 뭘까요? 뭔가 우리가 볼 수 있도록 기록하고 만든다, 기술한다 라는 부분이겠죠. 그래서 이번 문제는 그냥 기술이라는 것을 정확하게 알 겁니다. 이 기술을 해석하고 또 다른 단계로 넘어가면은 이제 다른 내용이 나오겠지만은 여기에서는 문서화하는 연구를 수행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기술이라는 말에 집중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삼 번 한번 볼게요. 잘 구성된 실험에서 종속 변수와 독립 변수, 뭐 종속 변인, 뭐 독립 변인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결과를 찾았다는 겁니다. 어느 수준의 과학적 이해가 가능할까요? 자, 잘 구성된 실험이라고 했습니다. 실험적 방법. 그리고 아까 제가 이야기한 부분이 있거든요. 독립변인, 종속변인이라는 이런 기능적 관계를 해석을 하고요. 오염 변인에 대해서도 차단을 하고, 어, 가외 변인 이 부분입니다. 그러면 이 부분은요, 통제입니다. 과학적인 방법으로 할 수 있는 통제이기 때문에 어, 키포인트가 되는 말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 포인트를 잡아서 문제를 풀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문제가 무엇을 물어보는지를 정확하게 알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에 내용을 보고 갑자기 답을 했는데 다른 게 나올 수 있거든요. 자, 이 부분에서는 안 나올 수 있겠지만은요. 어, 우리가 나중에 정적 강화, 부적 강화, 사회적 정적 강화, 자동적 뭐 정적 강화, 부적 강화 이렇게 넘어갈 겁니다. 이 부분에서 어, 우리가 잘못하면은 앞에 내용하고 뒤에서 실제로 물어보는 부분이 조금 다를 수가 있어요. 이걸 좀 잘 파악하셔야 됩니다. 사 번 한번 볼게요. 두 사건이 지속적으로 서로 연관되어 있고 이것이 어느 정도의 확률로 증명되었을 때 어느 수준의 과학적 이해가 이루어집니까? 자, 두 사건이 지속적으로 연관, 이 연관이 뭘까요? 아까 공변성, 상관관계입니다. 상관관계는 높아지기도 하고 낮아진다고 했죠? 반복에 의해서. 안 그러면 여러 가지 자료가 더 많아지면은 조금 더 정확하게 예측할 수 있겠죠. 이런 연관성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우리가 예측이라고 할 수 있다는 부분입니다. 이 요인이 이 요인일 거야 라고 이거는 어느 정도의 확률인 것이지 기능적 관계를 증명한 건 아니에요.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기능적 관계가 맞겠구나라고 우리는 확률을 높이는 개념입니다. 이것 자체가 하나의 인과관계라고 백 퍼센트 이야기할 수는 없어요. 그런데 반복해서 정확하게 구십 퍼센트, 백 퍼센트의 확률이 나타난다고 하면은 인과적 관계를 고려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여기에서도 또 다른 과학적인 증명이 되려면 그 높은 단계에 뭐가 있어야 될까요? 실험적인 통제를 하고 나서 이 방법을 파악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오 번. 자, 써는 에이비에이비 설계에 따라 연구를 수행하여 에이비에이비 설계 반전 설계라고도 합니다. 이후에 설계법에 가면 이야기를 할 거고요. 그리고 디알에이 절차가 자해행동의 빈도를 감소시키는지 측정했답니다. 디알에이 절차라고 하면요, 대체행동 차별 강화. 제가 이전에 영상 자료에 이 문제를 가지고 설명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새롭게 또 제가 문제를 가지고 이 내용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어, 차별 강화 영상을 보셔도 되고요. 아무튼 이런 세-, 실험 설계에 따라서 디알에이 절차를 했고 자해행동의 빈도가 감소했는지 측정했다는 겁니다. 초기 기준선 이후 세 단계 모두에서 자해행동이 감소했어요. 연구가 끝났을 때 써는 연구가 시작된 동시에 클라이언트가 약물 변화를 시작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써는 어느 수준의 과학적 이해를 보여주나요? 라는 거예요. 여기서 약물 변화는 뭘까요? 가외 변인이에요. 가외 변인. 지금 에이비에이비 설계 그리고 디알에이, 독립변인 디알에이가 자해 행동을 감소시키는지를 보는 겁니다. 자해 행동이 효과가 있는지. 그러면 디알에이하고 자해 행동의 관계를 봐야 되는데 약물 변화가 있었기 때문에 이게 정말 디알에이 절차 때문에 한 거야? 안 그러면 약물 변화 때문에 이게 영향이 있었던 거야? 라는 것을 알 수가 없어요. 알 수가 없습니다. 오염 변인이 나왔다는 거죠. 실험 설계를 했을 때 이 관계가 정확하게 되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설계를 하고 이거의 기능적 관계를 밝히고 오염 변인이 영향을 줬는지를 하는 관계적인 부분 있잖아요. 여기서 물어보는 거는 약물 변화가 어떤 부분일까요? 이게 아니라 어떤 수준의 과학적 이해를 보여줬나요? 라는 부분입니다. 그럼 이건 뭘까요? 실험적인 부분 들어갔고 기능적 관계 들어갔고 오염 변인, 과외 변인 들어갔고요. 하면은 통제가 된다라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키포인트가 되는 부분들을 찾아야 될 것 같아요. 내용을 다 읽어서 이해하는 것도 좋은데요. 시험은 이제 우리가 객관식 답일 때는요, 이걸 이해하고 하는 부분도 있겠지만은 명확하게 이게 어떤 걸 나타내는지를 좀 잘 알고 들어갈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은 우선 새롭게 시작하는 이제 문제 단계입니다. 이렇게 시작을 해봤고요. 앞으로 한 단계 한 단계 가면서 이제 개념에 대한 설명도 좀 해드리고, 그리고 관련된 문제를 풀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시험을 칠 때, 어, 다 합격은 쉽지 않겠지만은 그래도 합격을 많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열심히 공부하셨는데, 어, 떨어지게 되면은 비용적인 부분도 분명히 있고요. 그래서 합격을 할 수 있도록 제 영상이 도움을 좀 주었으면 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또 새롭게 시작하는 영상이니까 구독, 좋아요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